이정후 선수는 최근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타격 수치로만 평가할 수 없는 곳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홈구장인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신시내티 레즈와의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는 타격 이외의 부분에서 여러 차례 빛나는 활약을 펼쳐 팬들과 현지 언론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정후는 경기 초반부터 팬들의 환호를 자아내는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1회 초 수비 상황에서 신시내티의 선두타자 TJ 프레들이 날린 중견수 쪽 깊숙한 안타성 타구를 완벽한 슬라이딩 캐치로 잡아내며 경기장 분위기를 초반부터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관중들은 일제히 일어나 이정후의 이름을 외치며 그의 놀라운 플레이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플레이는 단순히 멋진 장면을 연출한 것을 넘어 상대 팀의 기세를 꺾고 샌프란시스코의 팀 분위기를 초반부터 높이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어서 5회 초에도 이정후 선수는 다시 한번 빛났습니다. 제이머 칸델라리오가 때린 빗맞은 타구가 중견수 앞 안타가 될 상황에서 이정후는 번개 같은 판단력과 빠른 발로 또 한 번의 다이빙 캐치를 성공시키며 팀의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이 호수비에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 로건 웹은 두 팔을 벌려 기쁨을 표현할 정도로 팀 전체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이 순간을 올 시즌 최고의 수비 장면 중 하나라고 평가하며 이정후의 뛰어난 수비력을 극찬했습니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라클 파크에는 이미 이정후를 위한 특별한 응원단, 일명 후리건스가 등장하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정후 선수의 등번호 51번에 맞춰 정확히 51명이 불꽃 모양의 가발을 쓰고 후리건스라고 적힌 티셔츠를 맞춰 입으며 뜨거운 응원을 펼쳤습니다. 현지 중계 카메라와 다양한 미디어에 포착된 이들의 모습은 샌프란시스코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클럽 회원들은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최고의 팀과 최고의 선수 이정후를 응원하기 위해 모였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응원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는 이정후 선수가 타격에서 안타를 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상대 투수 닉 로돌로가 이정후의 주루 플레이를 의식하다가 보크를 범하는 메이저리그에서조차 매우 보기 드문 장면을 연출했기 때문입니다. 로돌로는 공을 던지려던 순간 이정후의 도루 움직임에 완전히 중심을 잃고 마운드 위에서 제자리 회전을 하며 팬들의 웃음과 놀라움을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이 장면은 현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이정후가 가진 존재감과 주루 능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비록 샌프란시스코가 신시내티에 패배했지만 팬들과 현지 언론의 반응은 전혀 차갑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경기가 끝난 후에도 클럽하우스 앞에는 이정후 선수의 인터뷰를 기다리는 기자들이 몰려들었으며 현지 언론들은 이정후가 보여준 수비와 주루에서의 뛰어난 존재감을 주요 뉴스로 다루며 찬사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였던 로건 웹은 인터뷰에서 이정후는 여전히 발전하고 있는 선수다. 그가 경기마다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정말 즐겁다라며 그의 무한한 잠재력에 대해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러한 활약상은 한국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그의 플레이가 보도될 때마다 각종 포털과 SNS에서 한국 야구의 자랑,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영웅이라는 반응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단지 안타와 타율만으로 평가받는 선수를 넘어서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상대 투수를 흔드는 심리적 압박감을 줄 수 있는 진정한 스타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정후 선수는 단순히 기록으로 평가될 수 없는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선수로 메이저리그 무대를 누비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팀을 넘어 팬들의 마음까지 움직이며 메이저리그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정후가 펼칠 놀라운 플레이들과 더 큰 활약을 기대하며 팬들은 그가 보여줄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그라운드 위에서 펼치는 플레이뿐만 아니라 팀 내에서의 존재감과 동료 선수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에서도 나타납니다. 이정후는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팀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후배들과 베테랑 선수들 모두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인터뷰에서 이정후 선수의 성실한 태도와 꾸준한 노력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칭찬하며 그와 함께 뛰는 것이 큰 행운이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베테랑 선수인 마이크 야스트렘스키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정후의 야구에 대한 열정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야스트렘스키는 이정후는 항상 경기 전부터 철저하게 준비하는 선수이다. 그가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 팀 전체에 전염되며 좋은 분위기를 만든다고 말하며 이정후가 팀 분위기를 이끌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클럽하우스 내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선수로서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는 데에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며 언어 장벽을 넘어 현지 선수들과 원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영어로 인터뷰를 진행할 정도로 빠르게 적응하며 미디어와의 관계에서도 능숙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지 미디어 관계자들도 이정후 선수의 인터뷰는 항상 진지하고 진실성이 느껴진다며 그가 보여주는 성숙한 태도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팀 내부에서는 이정후의 훈련 태도와 자기관리에 대해서도 큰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트레이닝 코치는 이정후는 훈련장에서 가장 먼저 오고 가장 마지막에 떠난다. 그는 항상 팀의 훈련 기준을 높이는 선수이다라고 평가하며 그의 성실성을 극찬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정후가 동료 선수들에게 타격에 대한 조언을 주는 모습도 자주 보이고 있으며 젊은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미 멘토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이정후는 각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기 전후로 그는 팬들에게 직접 사인을 해주거나 사진을 함께 찍는 등 친근한 모습을 자주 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현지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정후의 친절함과 겸손함이 이미 화제가 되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수 중 한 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비록 안타 기록은 이어가지 못했지만 여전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타석에서 안타가 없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의 가치를 평가절하하기엔 그의 영향력이 너무도 크고 다양합니다. 이정후 선수의 존재는 이미 경기장 안팎에서 팀의 분위기와 팬들의 열정을 바꿔놓았으며 이는 수치로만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가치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보여준 뛰어난 수비력은 이정후 선수가 안타 기록 이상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이 주목했던 이정후 선수의 두 차례 환상적인 호수비는 현지 중계진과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수비 장면이 현지 방송 하이라이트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소셜미디어에서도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도 이정후 선수의 가치는 매우 높습니다. 이미 현지에서 이정후 선수 관련 상품들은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가 참여한 각종 홍보 행사와 이벤트 역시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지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정후 선수가 앞으로 더 큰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며 그가 가지고 있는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으로 이정후 선수의 가치를 평가할 수 없듯 앞으로의 활약과 행보를 지켜보는 것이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이정후 선수가 어떤 놀라운 플레이를 펼칠지, 어떤 기록을 세울지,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로 우리에게 감동을 안겨줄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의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를 응원하며 그의 미래가 더욱 밝고 멋지게 펼쳐지기를 바라봅니다.